3, 4. 이런 라인이 있다고 치면 이거를 4분의 3박자로 한번 바꿔볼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재즈 피아니스트 JJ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기존에 여러분들께서 트랜스크립 하신 그 뮤지션들의 솔로 라인이나 voicing을 어떻게 하면 자기 것으로 만들 수 있을까? 뮤지션의 솔로를 카피를 했는데 적용이 안 되거나 연습이 잘 안 될 때 어떻게 할 수 있을지 세 가지 팁을 한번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팁은 여러분들 것으로 된 운지를 표기하셔서 정확하게 그 운지대로 연주를 하셔야 up-tempo에서 연주를 하시거나 아니면 느린 템포에서 연주를 하셔도 실수 없이 여러분들이 연주를 하실 수 있습니다. 이 뮤지션들의 transcription 자체는 우리 게 아니라 그들의 음악이기 때문에 그들의 손이나 근육이라든지 몸에 최적화되어 있는 그런 아주 예쁜 라인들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남의 것을 우리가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나에 맞는 운지법을 찾으셔야 합니다. 그래서 꼭 운지법을 만약에 안 되는 phrase가 있다면, 어려운 phrase가 있다면 그 phrase 위에 손가락 번호, 운지를 꼭 적으셔서 함께 연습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운지가 굉장히 중요한 이유는 모든 테크닉은 운지에서 비롯된다고 말할 정도로 운지법이 잘못되면 자세도 잘못될 뿐더러 쓰는 근육도 달라지게 되고요. 솔로가 잘 안 된다, 그런 것은 분명히 운지법이 여러분들한테 맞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 운지가 제대로 되면 근육도 움직임도 근육이 외우는 것도 머리가 외우는 것도 귀가 외우는 것도 이 모든 오감이 잘 여러분들 몸에 이렇게 잘 맞춰져서 잘 외우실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 제가 또 드리고 싶은 얘기는요. 여러분들이 4분의 4박자로 된 phrase를 카피를 하셨다. 그러면 꼭 그 phrase를 4분의 4박자에서만 연주하시지 마시고 4분의 3박자에서든 어떤 다른 박자에서든 여러분들이 자유자재로 바꿔서 연주하실 수 있도록 변형하셔서 연주를 해보길 권장드립니다. 예를 들면 3, 4 이런 라인이 있다고 치면 이거를 4분의 3박자로 한번 바꿔볼게요. 이런 식으로 바꿀 수 있다라는 거죠. 좋은 점은 어떤 상황이 와도 내가 음을 삐끗해도 그 음 때문에 전체 phrase가 흐트러지지 않는 연습이 될 수 있는 거죠. 만약에 그들이 카피했던 phrase가 많이 어려워요. 그래서 그 phrase를 4분의 4박자였던 걸 4분의 3박, 4분의 3박자라든지 8분의 6박으로 바꾼다라는 게 너무 어렵다. 그러면 Real Book에 있는 standard 테마들을 여러분들이 4분의 4박자인 것을 8분의 6박으로 이렇게 단순한 멜로디들을 이렇게 바꾸는 연습부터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예를 들면 You Don't Know What Love Is 같은 경우는 4분의 4박자죠. 이건데 만약 이걸 8분의 6박으로 바꾸면 1, 2, 3, 2, 2, 3 이런 식으로 멜로디가 조금 변형이 되겠죠. 그런 과정을 여러분들 자연스럽게 이걸 계산했다라는 느낌으로 하시지 마시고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이 그냥 몸에서 나오는 리듬과 그런 멜로디로 연습을 하시고 카피했던 phrase도 이렇게 다른 박자로도 변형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세 번째는 실전 모의고사를 치르셔야 돼요. phrase가 잘 내가 암기하고 있는지, 잘 연주가 되고 있는지 실전 모의고사를 치르는데, 그것을 어떻게 하냐면 play along CD랑 같이 맞춰서 친다던가 유튜브에 이제 그 MP3들이 많이 올라와 있거든요. 그런 것들이랑 맞춰 치던지. 사실 제일 중요한 건 합주를 해보는 것입니다. 합주를 하게 되면 일단 음악이 시작됐어요. 요이 땅 하고 시작을 하면 멈출 수가 없는 거예요. 멈추면 그건 사고죠. 네, 멈출 수가 없어요. 처음부터 끝까지 그 안에서 내가 어떻게든 음악을 만들고 이끌어냅니다. 그 과정 속에서 improvisation의 능력이 향상이 되고, 그리고 그 phrase도 자기 거가 되는 거죠. 자기 상황에 맞춰서 자신의 최적화된 phrase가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꼭 그 뮤지션의 phrase가 그대로 나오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다른 articulation으로, 여러분들만의 운지법으로, 여러분들만의 뉘앙스로 표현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 그것은 모의고사를 통해서만 할 수 있는 거죠. 자체 여러분들 모의고사, 그리고 합주를 통해서 여러분들 것을 만들면 당황스러운 상황에서도 여러분들만의 phrase를 만들어 나가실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첫 번째 운지법, 운지법을 꼭 여러분들 것으로 만들어라. 두 번째, 4분의 3박자든 4분의 4박자든 박자에 연연하지 말고 변형해서 연습하셔라. 세 번째, 합주해서 자체 모의고사로 여러분들이 실전 능력을 배양해서 improvisation을 할 수 있는 능력을 함양할 것. 이 세 가지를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외웠던, 여러분들이 카피했던 phrase가 자연스럽게 여러분 것으로 나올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재미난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